절대 놓치면 안 될 이번 달 재물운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6년 2월 범띠 여러분께 그동안 막혀있던 재물의 길이 드디어 활짝 열립니다. 그동안 범띠 여러분은 누구보다 용감하게 앞만 보고 달려오셨습니다. 남들이 주저할 때 과감하게 도전하셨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물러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주머니 사정은 늘 빠듯하셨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제자리인가 싶은 답답함이 있으셨을 겁니다. 큰일을 벌이고 싶어도 자금이 따라주지 않아 속상하셨던 적도 있으실 테고 가장으로서 책임감에 짓눌려 본인 꿈은 접어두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요즘 같은 경제 상황에서 미래가 불안하게 느껴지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 용맹한 도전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호랑이가 제 산을 만난 격으로 2월에는 범띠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2월 한 달간 금전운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방법과 반드시 가까이 해야 할 귀인, 피해야 할 악연, 행운의 숫자와 색깔, 버려야 할 물건과 지켜야 할 물건, 그리고 행운을 가져다줄 특별한 날짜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432Hz 주파수가 은은하게 깔려 있습니다. 굳이 집중해서 보지 못하는 상황이라도 영상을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최소 두 번은 돌려보시고 중요한 내용은 꼭 메모해 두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릴게요. 그렇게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월 올라오는 운세와 재물운 특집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월 범띠 재물운을 폭발시킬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2월은 명리학에서 인월이라 부르는 달입니다. 바로 범띠의 달이라는 뜻입니다. 이 시기에는 목의 기운이 대지를 뚫고 힘차게 솟아오르는데요. 범띠 여러분에게 2월은 1년 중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마치 호랑이가 제 산에서 기지개를 켜듯이 여러분의 본래 기운이 활짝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본명궁에 들어선다고 표현합니다. 자신의 달에 들어서면 그동안 웅크리고 있던 기운이 폭발하면서 재물운과 명예운이 함께 상승하게 됩니다. 특히 2월에는 목화통명이라 하여 목의 기운이 화의 기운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나무가 불을 피워 밝은 빛을 내듯이 여러분의 노력이 빛나는 결과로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미뤄왔던 투자나 사업 계획을 실행에 옮기시기에 적기입니다.
오랫동안 망설이던 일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고 계셨거나 부업을 시작하려고 마음먹으셨던 분들은 2월에 첫 발을 내딛어 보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오랫동안 망설이던 소규모 창업을 2월에 시작해서 성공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기운이 좋다고 해서 전 재산을 걸거나 무리하게 빚을 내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호랑이도 사냥할 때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지 않습니다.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 도전하시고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검토한 후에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도전이 두려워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달만큼은 용기를 내셔도 됩니다. 하늘이 범띠 여러분의 등을 밀어주고 있으니까요. 다만 과욕은 금물입니다. 적당한 욕심은 동력이 되지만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이렇게 금전운의 흐름을 파악하셨으니 이제 인간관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물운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람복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옆에서 발목 잡는 사람이 있으면 놓치게 되고 반대로 귀인 한 명만 잘 만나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결국 사람이 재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말이 더욱 실감이 나실 겁니다. 2월 범띠 여러분께 귀인이 되어줄 띠는 바로 말띠와 개띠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범띠와 말띠 그리고 개띠는 인오술 삼합이라고 해서 화국을 이룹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세 띠가 만나면 불꽃처럼 강력한 에너지가 생겨서 서로에게 엄청난 힘이 되어준다는 뜻입니다. 특히 2월 인월에는 이 삼합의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주변에 말띠나 개띠 지인이 있다면 이달에는 적극적으로 교류해 보시길 바랍니다. 밥 한 끼 같이 하시거나 안부 전화 한 통만 해도 좋습니다. 그분들을 통해 뜻밖의 정보를 얻거나 좋은 기회를 소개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동창회에서 우연히 만난 말띠 친구가 좋은 사업 기회를 연결해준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모임이나 네트워크에 참여하시면 귀인을 만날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이달에는 평소 안 가던 모임에도 한번 나가보시길 권합니다. 반면 주의하셔야 할 띠도 있습니다. 바로 원숭이띠입니다. 범띠와 원숭이띠는 인신충이라고 해서 정면으로 부딪히는 관계입니다. 서로 나쁜 마음이 없어도 함께 있으면 묘하게 기운이 상충되어 오해가 생기거나 일이 꼬이기 쉽습니다. 평소에는 잘 지내던 사이라도 이달에는 사소한 말 한마디에 감정이 상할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원숭이띠와 중요한 결정이나 금전거래를 함께 하시는 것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꼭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서면으로 명확히 정리해 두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구두로 약속한 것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반드시 문서로 남겨두시길 권합니다. 사람 복을 점검하셨으니 이제 건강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돈도 중요하고 사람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100억을 벌어도 병원 신세를 지면 그 돈이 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건강이 있어야 돈도 벌고 사람도 만나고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2월은 범띠에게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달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기운이 넘친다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의욕이 앞서서 무리하게 활동하다 보면 오히려 탈이 날 수 있습니다. 특히 목의 기운이 과해지면 우리 몸에서 목이 관장하는 간과 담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달에는 간 건강에 특히 신경을 쓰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기운이 좋다고 밤새워 일하시거나 술자리를 자주 가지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기운이 좋다고 무리하게 일했다가 몸살로 며칠 누워 있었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의욕은 넘치는데 체력이 안 따라주는 것이 서글프시겠지만 그래도 몸을 아끼셔야 합니다. 음주를 줄이시고 간 건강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브로콜리나 양배추 같은 채소류가 간에 좋고 미나리나 쑥갓 같은 봄나물도 이 시기에 잘 맞습니다. 기름진 음식은 줄이시고 담백한 음식 위주로 드시면 좋겠습니다. 잠자리 방향도 중요합니다. 2월에 범띠에게 좋은 방향은 동쪽입니다. 잠자리에서 머리를 동쪽으로 두고 주무시면 과해진 기운이 균형을 찾으면서 숙면을 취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장 침대 위치를 옮기기 어려우시다면 베개 방향만 바꾸셔도 됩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이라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달에는 무리한 일정을 잡지 마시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눈이 자주 피로하거나 옆구리가 뻐근한 느낌이 드신다면 간이 지쳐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증상이 계속되시면 병원에서 간 수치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건강을 잘 챙기셔야 재물도 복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행운을 끌어당기는 숫자와 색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을 높이는 방법 중에서 가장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숫자와 색깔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돈 들이지 않고 당장 오늘부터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2월에 범띠 여러분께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는 3과 9입니다. 3은 목의 기운을 상징하고 9는 화의 기운을 상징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월에는 목화통명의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이 두 숫자를 가까이 하시면 재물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을 잡으실 때 3일이나 9일 또는 13일, 19일, 23일처럼 3이나 9가 들어간 날짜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화번호나 차량 번호에 이 숫자가 있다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고 계신 것입니다. 비밀번호를 바꾸실 일이 있다면 3과 9를 넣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반면 피하셔야 할 숫자는 7입니다. 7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데요. 금은 목을 극하기 때문에 범띠에게는 이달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일정을 7일이나 17일, 27일에 잡는 것은 피하시길 권합니다. 색깔도 중요합니다.
이달 범띠 여러분께 행운을 가져다줄 색깔은 녹색과 빨간색입니다. 녹색은 목의 기운을 담고 있고 빨간색은 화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목화통명의 흐름과 잘 맞습니다. 지갑이나 휴대폰 케이스에 녹색이나 빨간색 포인트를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자리에 나가실 때 빨간색 넥타이나 스카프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실제로 빨간색 넥타이를 메고 중요한 미팅에 갔더니 계약이 성사됐다는 분도 계시고 녹색 지갑으로 바꾼 후 재물운이 좋아졌다는 분도 계십니다. 반면 이달에 피하셔야 할 색깔은 흰색 계열입니다. 흰색은 금의 기운이 강해서 범띠의 목 기운을 누를 수 있습니다. 평소 흰색 옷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도 이달만큼은 녹색이나 빨간색 포인트를 함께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것 하나 바꾸는 것도 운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숫자와 색깔을 알아보셨으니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날짜에 행운이 찾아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운세에서 택일이 중요한 이유는 같은 일을 하더라도 언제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어른들이 이사 날짜나 개업 날짜를 고르실 때 좋은 날을 받으신 이유가 다 있습니다. 결혼식 날짜를 정할 때도 택일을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처럼 중요한 일에는 좋은 날을 골라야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2월 범띠 여러분께 특히 좋은 에너지가 흐르는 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2월 3일입니다. 이날은 목의 기운이 살아나면서 범띠의 본래 기운이 활성화되는 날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중요한 결정을 이날에 잡으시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중요한 계약이 있다면 이날을 적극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 2월 15일입니다. 이날은 정월 대보름, 다음 달의 보름으로 달의 기운이 가득 찬 날입니다. 범띠에게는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협상이 있다면 이 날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2월 19일도 좋은 날입니다. 이날은 9의 숫자가 들어가면서 화의 기운이 살아나 목화통명이 완성되는 날입니다. 재테크 상담을 받으시거나 투자를 시작하신다면 이 날이 좋겠습니다. 또한 2월 23일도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이날은 3의 숫자가 들어가면서 목 기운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시기에 적합합니다. 길일에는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동쪽을 향해 기지개를 한번 켜주세요. 떠오르는 해의 기운을 받으면서 오늘 하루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란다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시길 바랍니다. 사소한 행동 같지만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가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또한 해당 날짜에 새 물건을 들이시거나 집 안 청소를 하시면 운기가 상승합니다. 실제로 개업 날짜를 길일에 맞춘 후에 장사가 번창했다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날짜의 힘을 믿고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재물운을 높여줄 물건, 풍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풍수에서는 물건 하나하나에도 기운이 깃들어 있다고 봅니다. 좋은 기운을 담은 물건은 복을 부르고 나쁜 기운을 담은 물건은 재물의 흐름을 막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이 알게 모르게 우리 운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 어떤 물건을 두느냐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이달 범띠 여러분이 버려야 할 물건 세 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날카로운 칼이나 가위입니다. 날카로운 금속 물건은 금의 기운을 뿜어내는데요. 금은 목을 극하기 때문에 범띠의 기운을 깎아냅니다. 부엌에 방치된 녹슨 칼이나 서랍 속에 굴러다니는 오래된 가위가 있다면 바로 처분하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부엌에 방치된 녹슨 칼을 버린 후 집안에 좋은 일이 생겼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두 번째는 깨진 유리 제품이나 거울입니다. 깨진 물건은 깨진 기운을 상징합니다. 금이 간 거울이나 이가 나간 유리컵은 재물 기운에 금을 내는 것과 같습니다. 아깝다고 그냥 쓰시면 여러분의 재물운도 금이 갈 수 있으니 과감히 버리시고 새 것으로 교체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말라 죽은 화분이나 조화입니다. 죽은 식물은 음의 기운을 뿜어내면서 집 안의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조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예뻐도 생명력이 없는 것은 기운이 없습니다. 살릴 수 없는 화분은 정리하시고 조화도 치워두시길 바랍니다. 이제 지켜야 할 물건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관이나 거실의 싱싱한 녹색 식물입니다. 녹색 식물은 목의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범띠에게 목 기운은 본래의 힘입니다. 현관에 작은 화분 하나만 놓으셔도 들어오는 재물 기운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붉은색 계열 쿠션이나 소품입니다. 붉은색은 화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목화 통명을 완성시켜줍니다. 거실, 소파에 빨간색 쿠션을 하나 놓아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나무로 된 가구나 장식품입니다. 나무 가구는 목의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금속 가구보다 원목 가구가 범띠에게는 더 좋습니다. 집 안 정리가 마음 정리이고 운 정리입니다. 이달에 집 안을 한번 둘러보시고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연도별 로또 운세와 마무리 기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연도별로 범띠 여러분의 로또 운과 재물 흐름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본인의 태어난 해를 잘 기억해 두시고 해당되는 부분을 귀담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1950년 경인생 범띠 어르신들입니다. 올해 77이 되신 경인생 분들은 경금의 강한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평생 굳센 의지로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2월에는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에게서 기쁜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로또는 3, 9, 13, 19, 23, 39 번호를 참고해 보시고 당첨 여부보다는 복권 사시는 그 소소한 즐거움에 의미를 두시길 바랍니다. 건강 잘 챙기시면서 마음 편히 지내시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1962년 임인생 범띠 분들은 올해 65이 되셨습니다. 임수의 지혜로운 기운을 타고나셔서 상황 판단이 빠르고 머리가 좋으신 분들입니다. 2월에는 오랫동안 구상하셨던 일을 실행에 옮기시기 좋은 때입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차근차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로또는 3, 9, 13, 29, 33, 43 조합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2월 3일이나 2월 19일에 구매하시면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974년 갑인생 범띠 분들은 올해 53이 되셨습니다. 갑목에 우뚝 솟은 기운을 타고나셔서 리더십이 강한 분들입니다. 2월에는 범띠 중에서 가장 강한 기운이 흐르는 연도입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를 시작하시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다만 과욕은 금물이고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로또는 3, 9, 19, 23, 33, 39 번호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2월 15일에 구매하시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986년 병인생 범띠 분들은 올해 41살이 되셨습니다. 병화의 밝은 기운이 있으셔서 주변을 환하게 만드는 분들입니다. 2월에는 직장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보너스 같은 기쁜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로또는 3, 9, 13, 23, 33, 39 조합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2026년 2월 범띠 여러분의 흐름을 모두 짚어드렸습니다. 혹시 마음속에 품고만 있던 간절한 소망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댓글로 적어보세요. 글로 적는 순간 그 소망은 현실로 다가오는 첫걸음을 떼게 됩니다. 아직 저와 인연을 맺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소중한 인연을 맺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댓글에 남겨주신 그 소중한 바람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지도록 저 또한 진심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